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취업이 잘 되는 학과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취업이 잘 되는 학과 중에서도 계약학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계약학과는 어떤 대학과 어떤 기업 간에 이렇게 계약을 맺어서 우리 학생을 졸업하면은 그쪽으로 취업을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하는 학과예요. 일단은 서울에는 고려대가 있고요. 고려대 사이버 국방학과. 그 내용은 사이버 보안 전문 장교 양성을 위해 고려대학교랑 국방부가 함께 만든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로 4년간 장학금을 지급하고 졸업 후에는 장교 임관이 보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공학, 성균관대랑 삼성전자랑 이제 연계해서 이제 계약한 이제 학과죠. 그리고 세종대는 이제 국방시스템공학과, 그리고 항공시스템공학과가 있어요. 그리고 한양대는 국방정보공학과. 지금까지는 그 성균관대를 제외하고는 다 이제 군인 되는 거죠. 국방부랑 이제 협력하는 학과예요. 아주대 국방디지털융합학과가 있고, 한국산업기술대 기업인재대학은 이건 이제 정식 그 인원은 없는데, 이게 올해부터 이제 신설이 된 전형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1학년은 일단은 학교를 다니고 2, 3학년은 회사를 다니면서 야간 수업을 듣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그 이제 기업에서는 이제 채용이 된 거고요. 그래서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선발하냐면, 수능으로 1단계를 선발한 다음에 2단계에서 면접을 봐요. 뒤에서 말씀드릴 대학들은 대부분 다 학생부 종합으로 선발을 하거든요. 그 수능을 안 보고 이제 서류 뭐랑 면접 이제 이런 걸로 보는 건데, 얘네들은 1단계를 수능으로 100%를 이제 선발을 한 다음에, 그리고 1단계 수능 60%, 면접 40%로 선발을 하겠다라는 게 한국산업기술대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네는 그렇고, 그 다음 대학은 이제 경동대가 있어요. 경동대 고성 캠퍼스에 있는, 이거는 레저 리조트 학과는 레저 및 이거 하는 운영하고 있고요. 얘네들은 대명 레저 산업으로의 취업을 이제 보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 대학에 이 학과를 나오면은 이쪽으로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충남대도 이제 해양안보학 전공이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해군이랑 이제 협업을 맺는 거고요. 경북대는 이제 저기 성균관대랑 마찬가지로 이제 삼성전자 채용이 보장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일단은 이렇게 뭐 이게 장학금도 주고 뭐도 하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최소 이제 4년을 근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경일대 스마트 팩토리 융합학과, 스마트 전력 인프라학과, 스마트 푸드테크학과, 이거는 요런 기업이랑 이제 계약을 맺었다. 대구대 시스템공학과는 이제 이쪽 경북 지역의 중소기업이랑 이렇게 계약을 맺었다. 영남대 인문자유전공학부 군사학과는 얘는 이제 공군이랑 얘는 이제 이렇게 뭔가를, 얘는 육군이랑 이렇게 뭔가를 계약을 맺었다. 한동대 기계제어공학부랑 전산전자공학부 콘텐츠 융합디자인학과는 현대자동차 그룹사랑 뭐 SL 외 37과 이제 계약을 맺었다. 그 이제 전남대랑 목포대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라고 해서 얘네들도 가나다군에는 있는 거예요. 가나다군에 있는데 이제 모집 인원은 없습니다. 그러면 수시에서 선발을 못한 인원이 있다라고 하면 정시에서도 얘네들을 이제 선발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거예요. 1학년은 그 전공 기초 능력과 이게 뭔 말이냐면 1학년은 이제 학생, 2, 3학년은 이제 기업을 다니면서 야간 이제 그렇게 수업을 듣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3년 교수 그 이제 교육과정 이수하면은 학사학위를 내가 받을 수가 있다, 이런 거고요. 전남대 이제 선발은 얘네들은 수능을 보는 게 아니라 학생부 종합이랑 서류 면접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고 이제 면접을 본다. 면접을 본다. 그 모집 인원은 없고 수시 모집 미달, 미등록으로 인해서 결원이 발생할 시에 정시 나군에서 모집을 한다. 저 나군에서 모집을 한다. 이런 겁니다. 전남대랑 이제 뭐 이런 거 이제 참여 기업들, 뭐 이런 기업들이랑 이제 채용 조건을 맺어서 여기에서 1학년은 내가 수업 듣고 2, 3학년은 요거 다니면서 야간 들으면서 나는 학사 그거를 이제 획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이런 방법들이 있어요. 이렇게 계약학과, 이렇게 이제 계약학과 중에서 그래도 여튼 중하위권 학생들이 이제 노려볼 수 있는 대학은 이제 전남대 여수 캠퍼스, 목포대, 그리고 대구대, 경일대, 그리고 경동대, 한국산업기술대도 이제 수능으로 5배수를 뽑지만 이게 이제 올해 처음이거든요. 이게 어마무시하게 높지는 않을 겁니다. 여튼 4에서 5등급 정도는 한번 지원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왜냐면 이게 그쪽 계약해서 이제 일단은 그 기업을 다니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일단 뭐 쉽지는 않죠. 그렇죠? 일단 그렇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선발하자. 일단은 경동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랑 학생부, 그리고 경북대는 수능 100, 고려대는 이제 체력이랑 군면접 보는 거고요. 성균관대도 수능 100, 세종대는 국방시스템공학이랑 항공시스템공학은 1단계에서는 수능으로 이제 선발을 한 다음에 2단계에서는 요거 이제 뭐 해군 전형, 공군 전형 뭐 이런 거를 이제 통해서 이제 선발을 합니다. 아주대도 1단계에서 수능으로 5배수 선발한 다음에 이제 뭐 면접을 보면서 선발하고요. 영남대도 일단은 얘네들이 그 수능으로 이제 뭐 몇 배수를 뽑은 다음에 이제 선발을 하는 겁니다. 한동대 같은 경우는 수능 100으로 선발을 하는 거고요. 근데 한동대는 얘가 이제 모집 인원이 없어요. 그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없고 수시 2월 인원이 이제 정시에 선발하는 인원이 되는 겁니다. 에리카 같은 경우에도 이제 1단계에서 수능 100으로 3배수 뽑은 다음에 이제 뭐 평가를 하겠다. 뭐 여기서 1단계 수능 70에 이제 해군 평가 뭐 30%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튼 기본적으로 이제 국방부랑 협업된 대학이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이랑 이제 계약을 맺은 대학의 학과는 이제 엄청나게 높겠고, 그러면 우리가 조금 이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요런 대학 어떤데, 일단은 경기에서는 산기대, 한국산업기술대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건 이제 멀지만 나는 이제 호텔이나 아니면 그런 쪽 관심 있는 학생들 많잖아요. 뭐 그런 학생들이 호텔 관광이나 뭐 항공 서비스나 이런 거 원하는 학생들은 이제 이렇게 취업 보장되어 있으면 이런 것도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경일대, 대구대 그래도 그나마 이게 좀 낮은 쪽의 학교니까 이런 것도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시고, 전남대, 목포대 이런 거는 지금 수능으로도 선발하지 않고 학생부 종합의 면접으로 선발하니까 내가 이 지역의 뭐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대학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